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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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들어가자 가자. 나 6 발목 잡을 거야. 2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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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가
이거 나 좀 상인가? 나 같은데?
1 1 1 1 1 1 1 1 1.
8, 4. 나 한 번만 줄게.
1 공절 한번 끌었어. 1 가야 돼.
오케이, 따라가는 중. 아, 떨어졌어, 나.
야, 발목 잡아줘.
1가 계속 1가.
1 발목, 1 발목. 따라,
나이스. 2부터 2부터 가면 돼. 2부터 가면 돼. 2부터 가면 돼. 2부터 가면 돼.
얘 빈갑이야.
예요?
네.
가봐 가봐 가봐. 버리자. 3 가자 3 가자. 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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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.
나는 안 될 것 같아, 나 안 돼. 아, 나 방패 한 번만, 나 방패 한 번만.
풀었어.
풀었어요?
나이스 풀었다. 1 가자.
저 나무예요?
발목.
다시 2 가자. 바로 2 가자. 바로 2 가자.
아, 나 왜 이렇게 점사하는 거야?
3 3 3 3 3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침묵 넉백.
1 일어났어, 1 일어났어, 1 일어났어.
오케이 1 가는 중 1 가는 중 1 가는 중 1 가는 중 1 가는 중.
저 죽었어요?
1 필.
치우 재워놨어, 치우 재워놨어.
오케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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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1부터 가봐.
아니, 친,
아, 이런. 4 가자 4 가자 4 가자 4 가자 4 가자.
잠깐.
아, 나 소생 안 한잖아.
치우 깼어.
오케이 4 3 3 가자 3 가 3 가 3 가. 7 뺄 수 있어. 소부 끊어야 돼. 버리고 1부터 가자.
나
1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없어.
이 걸어 나온다. 이거 하지마, 하지마.
다시 가자. 아, 이거 너무 가자.
버려, 버려.
5 찍고 들어가서 5 때리다가 바로 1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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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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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5 발목 잡았어. 5 때려봐. 1 가 1 가 1 가 1 가.
1번 들어, 1번 들어.
저 떴어요?
1번 해피다.
롱퍼.
나이스. 2가 2가 옆에 2가 옆에 2가 옆에 2가.
1번 해피야. 아, 응, 아.
저 침묵으로 돌게요.
네.
한 번 소부했거든?
근데 얘도 해피야? 왜
야, 치우자, 치우자, 치우자.
오케이.
1번 해라, 1번 해라.
아니야 치울게.
아이고, 아,
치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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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우가.
1번 죽었다.
오케이 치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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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. 나이스.
나이스, 다이.
4부터 순서대로 4부터 순서대로. 나이스.
여기.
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와 들어와. 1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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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부터.
네? 나야.
1필. 나이스. 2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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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가.
1, 다이, 2. 2 넉백.
나 돌아, 나 도는 중이야. 어, 미안, 고마워.
2 2 시도야 2 시도야 시도야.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. 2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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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가.
나무예요, 저 나무?
나이스. 1 1 1 1 1
이한,
1번 일어서 1번.
1 1 1 1 1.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2 잡았어, 1.
3 3 3. 손 못하게 해봐. 나이스.
마선이 부활할게요.
4 가는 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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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 가는 중.
이거 나거든? 이거 나야, 나 돌고 있어, 나 돌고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나 방패야.
이제 안 돌아도 돼 안 돌아도 돼 이제.
오케이.
들어와. 스킬 올려 스킬 올려 스킬 올려. 들어가자 들어가자. 6 가자 6 가자 6 가자 고.
나 마비, 나 마비.
1 1 1 1 1 1 1 1.
1 공절.
나이스. 풀 수 있을 때 1가. 나이스. 2 가면 돼 바로.
저 죽을게요.
아,
나이스.
우리 치우님 봐.
포기다 이거.
1 안 죽었어, 1 안 죽었어.
어.
치우 재웠어, 치우 재웠어, 치우 스포.
나이스. 1부터 가보자. 될 듯. 2부터 점사 2부터 점사 2부터 점사 2부터 점사.
1 다이.
치우 다시 재워, 치우 다시 재워.
나이스. 5 가자, 5 가자, 5 가자. 이거 자꾸 5가. 옆에 5가.
네, 마무리했어, 마무리했어.
5가. 4, 4, 4,
5컷, 5컷,
5번 잡아, 3번 잡아, 3번 잡아.
4, 4, 4, 4, 4, 4, 4.
6번 일어났다, 6번.
4 잡고 3 가, 4 잡고 3 가, 3 가.
6 넉백.
저, 그거 할게요.
이거 1에서 그냥 찍자. 근데 대신에 1 찍고 들어오지 마봐.
아니,
딴 거 견제 좀 해봐. 6 견제하면서 1 가. 6 견제하면서 1 가. 가자.
혼자 주세요.
고고.
어, 아, 나,
1에서 찍어.
아, 이거 나다, 나다. 나
너무
1에서 찍어, 찍어, 찍어,
죽어.
상황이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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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뭐야, 나 죽었다. 불러줘. 불러줘.
2번 공절?
1번.
일단 본점.
아, 저 굴렀어요?
공절이야.
이거 버려, 이거
아, 다 불렀다.
원래.
버려, 이거.
다시 가요? 아, 나 1% 맞았어. 얘네 올 때가, 아니야, 올 때가, 올 때가.
가자, 먼저 가자.
계단 때문에 올 때가. 가자. 2부터 가, 2부터 가, 2부터 가, 2부터 가, 2부터 가, 고.
나 결박.
나이스. 잘 풀었다. 1 가요? 1 가, 1 가, 1 가, 1 가.
1번 공절.
3번 잔다, 3번
우리 쭈님
잠깐만요.
잔다.
쭈님 방어, 쭈님 방어.
아니,
1 가.
여기 정령도 그거야?
아,
정령도 잡아.
그냥 제가 찍을게.
됐다.
일어나면.
거기 하고 있는 사람 1부터 가봐.
찍었어요? 1번.
정령 올렸어. 얘 충이 없어.
나이스. 3 가자. 바로 3 가자.
죽었고.
바로 3 가자. 이거 소발 좀 신속 빠졌다.
2번 1, 2번 2번 1, 2번 일어난다. 2번 일어난다.
나이스. 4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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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가.
저 넘어졌어요?
2 가자, 2 가자, 2 가는 중, 2 가는 중. 나이스.
나 5가는 중.
오, PS, 씨. 뭐야.
간결 한번 찍어.
5 잡았어.
방절 다시 찍어.
간다.
가자. 4대 조심, 조심, 조심.
나 점사 같은데?
4 가자, 4 가자, 4 가자, 4 가자. 들어온 거, 들어온 거, 들어온 거. 4 가자.
저 직변이요?
이거 나 점사야.
나 터져. 아니야, 나야.
이거 수,
나한테?
아, 저 나무예요?
아, 나무다. 안 되겠다. 이거 다시 가야 될 듯? 아, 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. 올려요.
이거.
올리고. 6 갈 거야, 6 갈 거야, 6 갈 거야, 6 갈 거야, 6 갈 거야.
잠깐만.
4발목 6 가.
안 터진다.
1 가자. 아, 나 반대로 들어갔거든?
아, 이거 또 나왔다. 점사야.
1 가자.
나
2번 보는 중. 폭.
아, 저 스폭이에요?
이거 스포,
버리세요. 저 버리세요.
얘네 스포 되려나, 이거?
몇 번?
1부터.
1번?
가자.
아니.
2 가자, 2 가자, 2 가자. 2부터 세게 가, 2부터 세게 가. 가자. 2고.
저 수면?
이 발목.
아, 풀었.
5 가자, 5 가자. 옆에 5, 옆에 5, 옆에 5, 옆에 5.
아, 배 아파.
나중에 부활할게요.
5, 갔어. 3, 3, 3, 3.
큐 넉백.
바로 가.
2번 일어나.
1, 1, 1, 1, 1, 1,
아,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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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저 영절이에요?
1, 1, 1. 오케이.
네.
1번 침묵.
다시 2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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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부터.
먹고.
아,
나이스. 4 가봐, 4 가봐, 4 가봐, 4 가봐.
한 번 뛰었어.
오케이. 3 가자.
3 넉백.
될 듯. 나이스.
들어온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찍었어.
1, 1 들어와. 1 들어와. 1
1부터 가봐.
1 잡았어.
1부터 가, 1부터 가, 1부터 가.
터졌어. 터졌어.
나이스.
1 터졌어. 터졌어. 터졌어.
1, 2번 자.
옆에 다 가, 옆에 가봐. 6 가봐, 6 가봐, 6 가봐.
2번. 아, 씨발.
나 살아, 나 살아. 그냥 가면 돼. 순서대로 가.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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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 봐.
야, 이거 치유 중이었거든?
치울게, 치울게, 치울게.
치유 죽었다.
1 갈 거야.
1 갈 거야. 가자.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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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1 가. 1 가, 1 가, 1 가.
찍었어요?
나이스.
저 직변이에요, 직변?
너 터졌어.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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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나도 터졌어.
또, 나 마비야.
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.
소부했어요?
하긴.
3, 3, 3, 3, 3. 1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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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부터. 나이스, 3, 3, 3, 3, 3.
1 다이.
소부 못해, 소부 못해.
소부장이야.
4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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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가.
너, 뭐야.
3 다이, 3 다이.
가자, 나이스. 여기서 가면 돼.
이거 관결?
하자마자 사이로 계속 빨아야 돼.
가자. 6가, 6가. 수사 올려주세요.
간다.
갈 거야. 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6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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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가.
진짜 올려.
고!
이거 또 나야? 나 방패 4방패. 너 버리지?
어, 아!
아니,
나이스.
분파 못 찍었어.
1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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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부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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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수폭이에요?
오케이.
포기해요.
1부터, 1부터. 살아있는 사람 1부터. 1만 점사로, 1만 점사로.
나, 제발, 제발, 제발.
아,
2번 부활.
예.
어, 뭐야?
마도님 제가 소부했어요? 저 수면이에요?
아니, 이거 하늘 날아가는 거
이가는 중,
깼어요?
안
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, 이가는 중.
물량 못 먹었어.
어?
피가 헷갈려.
아, 이거 안 되겠다. 되나?
온다.
들어온다, 들어온다. 가자. 2부터 갈 준비, 2부터 갈 준비, 2부터 갈 준비. 이 가자, 들어가. 이고, 이고.
나 딜 못해.
나이스. 1, 1, 1, 1, 1, 1, 1.
찍었어요?
공절.
나이스. 1가. 3. 옆에 3.
3 넉백?
침묵이야.
아, 그만 때려.
침묵이야. 4 가자, 4 가자, 4 가자, 4 가자.
2번 일어났어요.
6번 그거야.
오케이.
지캐리야.
3 가는 중, 3 가는 중, 3 가는 중, 3 가는 중.
4 다이, 4 다이. 치어 뛰었어, 치어 뛰었어, 치어 뛰었어.
나이스. 각자 가요, 이제.
말 다 뺐어?
고생하셨습니다. 더 이상 못.